자, 오늘 노스피크 에어도킹쉘터, 에어도킹 쉘터인데 저희는 오늘 차량에 도킹하지 않고 그냥 한번 피칭을 해 보겠습니다. 텐트 구성품인데 여기는 팩이랑 스트링 들어있어요. 팩이랑 스트링 있고, 얘는 업라이트 폴. 아, 얘는 개 같다. 범퍼 플랩, 범퍼 가림막. 예, 까만색이라서 얘는 범퍼 가림막이고요. 오늘은 안 쓸 거예요, 이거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주름 가져 있는 부분 있잖아요. 이게 그 트렁크에 결속하는 부분 같아요. 예, 맞네. 예, 트렁크에 결속하는 부분이니까 얘를 앞쪽으로. 자, 요 텐트 칠 때요, 이 빔을 기준으로 이 빔이 있지 않습니까? 따라가 보면은 여기 끝에 여기 팩 박는 고리가 있습니다. 이쪽에. 그래서 네 군데 다 팩을 박을 거예요. 얘도 마찬가지로 빔 이렇게 끝에 쭉 따라 보면은 여기 팩 박는 곳 있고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여기 팩 박는 곳. 여기가 이제 빔이죠. 빔에는 안 박을 거예요. 자, 빔이 있는데 빔에는 안 박습니다. 여기 끝에 이렇게 팩을 박을 거예요. 저 에어도킹 쉘터는 H빔으로, 이 에어빔이 H자 모양으로 에어빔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 군데서만 바람을 넣어도 됩니다. 일단은 자립은 아주 쉽게 됐습니다. 그냥 펌프로. 자, 에어도킹 쉘터 도킹하는 스킨은 아직 결합을 안 했고요. 그냥 지금 딱 이렇게 기본만 피칭을 한 상태입니다. 가이라인 이런 것도 안 했고 그냥 딱 아래쪽에 네 군데 이렇게 양쪽으로 네 군데에만 팩을 박고 지금 자립을 시켰어요. 아까 보셨다시피 펌프로 자립을 했기 때문에 사실 피칭 시간은 뭐 얼마 안 걸렸고, 수동 펌프로 하셔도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는 않을 거예요. 저도 뭐 A5RS 칠 때도 한 10분 안쪽으로 일단 자립은 시키니까, 얘는 그거보다 더 짧아요. 일체형 빔이기 때문에 한 군데에서만 바람을 주입을 하면은 나머지도 알아서 자립이 됩니다. 안을 좀 살펴볼게요. 좀 넓게 보여드리면, 자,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일체형 빔으로 되어 있죠. 그리고 이 각을 보시면은 완만한 타원형이 아니기 때문에 좌우로 죽는 공간은 별로 없어요. 근데 문제는 뭐냐, 앞뒤로 죽는 공간이 좀 있습니다. 바로 이 부분. 예, 이 부분은 좀 공간이 죽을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저 아랫부분에는 높지 않은 물건들 그런 거를 놓으시면 될 것 같고, 저는 이게 좀 마음에 드는 게 이 부분에 차량을 도킹시키고 저쪽 전면부로 view를 보시는 거예요. 예, 그리고 요 사방에는 다 메쉬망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. 물론 스킨 닫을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바깥쪽 스킨을, 예, 지금 말아놨지만 바깥쪽 스킨을 이렇게 뻗으면 업라이트 폴을 이용해서 어닝을 만들 수도 있고요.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뻗으면은 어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업라이트 폴은 기본적으로 한 쌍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양쪽으로 만약에 어닝을 하신다, 뭐 앞뒤로도 어닝을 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업라이트 폴은 추가로 구입을 하셔야 돼요. 그리고 좀 더 안을 살펴보자면 안쪽에 스커트가 없어요. 노스피크에서 에어리빙쉘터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스커트가 있어서 그라운드 시트가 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라운드 시트를 깔면은 텐트처럼 쓸 수가 있는데, 얘는 전용 그라운드 시트가 포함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라운드 시트를 따로 제작을 하셔야 돼요. 일단 높이는 이게 한 신장 180 정도 되시는 분들도 별로 이렇게 안에서 움직이는데 지장이 없습니다. 고개를 숙이지 않아도 돼요. 그리고 ventilation 4군데 있고요. 근데 조금 아쉬운 게 위에 걸 수 있는 이 고리가 이쪽에 하나, 이쪽에 하나. 그래서 이쪽에 뭐 스트링을 연결을 하셔가지고 데이지 체인을 쓰기에는 좀 짧은 거리고, 스트링을 이렇게 딱 연결을 해서 이쪽에 뭐 랜턴이나 타프 팬 이런 거 쓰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
일체형 빔이라서 저는 마음에 드네요. 그리고 자립도 생각보다 얼마 안 걸리고, 오늘 처음 피칭이다 보니까 뭐 이쪽에 가이라인이나 다른데 지금 뭐 스트링을 제가 묶지는 않았는데, 오늘 이렇게 세팅을 하고 다음번 피칭을 할 때는 좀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원상 이 도킹이 가능한 차량은 스타렉스도 가능하다고 해요. 예, 보니까 이게 높기 때문에 또 높고, 제가 이제 도킹 플랩을 한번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.